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알씨라이프에서 자, 에뮤, 그냥 에뮤가 아니라 어, 업그레이드된 에뮤입니다. 음, 에뮤 업그레이드된 limited edition edition이고요. 자, 조종기까지 준비 다 됐고요. 어, 메탈 기어에다가 자, 삐삐 고급형 손잡이인데요. 이게 손에 손잡이에 때가 탈 수 있을까, 때 탈까봐 손잡이 해놓으면 되게 그립도 좋고 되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케이블 타이도 또 여분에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설명서가 아주 잘 나왔죠. 설명서는 멜리마스터도 있지만 사실은 렐리마스터라든가 이런 게 다 공용이에요. 자, 여기 보시면 스콜피온, 그 다음에 에뮤가 다 공용입니다. 그래갖고 메뉴 보시면 좀 확인, 확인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조종기, 예, 조종기는 자, 지티쓰리비, 지티쓰리비로 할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배터리 있어요. 배터리, 배터리도 있습니다. 자, 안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우리에게서 충전기를 뭐 빼달라고 하셨는데 충전기가 너무 많으신가 같아요. 그래서 또 서비스로 또 이렇게 또 항공 세정 세트라 해가지고요. 이게 김준호 씨인가요? 이준호 씨인가요? 또 연예인 있잖아요. 그 부, 뭐 대, 무슨 일체? 부, 부사부 일체인가? 두사부 일체, 두사부 일체 나오는데 이게 어, 십 초씩 삼천 회를 해가지고요. 유해 바이러스와 세균으로부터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세요. 라는데 이게 아마 공용 제품으로 해가지고 이게, 어, 버튼을 내리면은 음, 계속 나오고 버튼 올리면은 손바닥 올 때마다 굉장히 깨끗한 그런 유해 성분이 다 없애는 그런 제품인데 세정제인데요. 정말 좋아요. 제가 봤거든요. 동영상 보시면 브이케이, 네이버에다 브이케이만 검색하셔도 나옵니다. 요것도 서비스로 또 제가 드리겠습니다. 자, 아래 내용을 살짝 볼게요. 네, 원래 이거 설명이 이게 아닌데, 그쵸? 자, 메탈로 되어 있는 쇼, 그 다음에 드라이브 샤프트 메탈로 되어 있고요. 네, 방수 헤드박스, 그 다음에 수증기 체커기, 육십 암페어짜리 변속기, 그 다음에 모터도 되게 강력한 모터가 되겠습니다. 자, 굉장히 강해요. 되게 강력한 재질로 되어 있는 그 윌리 바도 서비스. 예, 압박시 들어버리는데 이 셀로 했는데 나중에 삼 셀로 바뀌면 되는데 이 셀로 할 때 먼저 이 셀로 워밍업 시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삼 셀로 하셔야지 갑자기 이 셀로 하면은 엄청나게 빠르죠. 자, 이렇게 해서 앞쪽과 뒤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잠깐, 잠깐만요. 자, 오케이. 이렇게 저녁에는 야광으로, 야간에 하실 때 야간 알씨로 할 수도 또 쓸 수 있겠습니다. 자, 바지핀 네 개 따로 있고요. 자, 중요한 건 차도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조종기도 중요하고, 모든 거 다 중요합니다. 자, 모든 거 중요하고, 자, 모든 게 그저 궁합이 중요한데요. 여러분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너무 심심하시잖아요. 그쵸? 야시도 하나씩 해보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안전하기 위해서 이런 세정용품들도, 물론 뭐 제가 파는 건 아니에요. 제가 아시는 분이 파는 건데, 뭐 연예인이 판다 해서 광고하겠지만, 그래도 이런 안전하게, 저도 이제 세정제라든가 이제 집안에 왔을 때 깨끗하게 이제 하거든요. 그래서 가족들이 이제 뭐 제가 걸리면 괜찮지만 가족들이 걸리면 안 되잖아요. 그쵸? 하여튼 여러분들, 어, 우리 회원님께서, 음, 서비스로 뭐 드린 내용에서 제가 설명해 드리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에뮤, 유튜브에도 알씨라이프 에뮤인데요. 자, limited edition입니다. Limited edition. 어, 기아가 플라스틱이 아니라 메탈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 삼 셀로 하시면 칠십 킬로미터까지 가는데 엄청 빨라요. 유튜브에다 알씨라이프 에뮤라고 꼭 검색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띠용. Yes. 좋아.
정말 잘 달리죠. 쇼코스의 거의 대부죠. 쇼코스의 국민 쇼코스. 그렇죠. 국민 쇼코스 에뮤가 되겠습니다. 에뮤. 국민 쇼코스 에뮤. 예.